우후후르. 아, 으흐, 으핫. 로딩이다. 로딩이다. 로딩. 아, 헤드셋이 참. 여긴 어디? 아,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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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미니멀. Off, off, off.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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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구먼. 아, 왜 이렇게 그런지 알겠다. 이거 한 개만 끄고, 너무 많이 다른 게. 으, 지도가 없다니! 다음은 산업 모드를 해야지. 이건 너무 어렵다. 아, 그랬었구나. 어! 지도 깔려있다, 지도 깔려있다, 지도 깔려있다. 어찌됐든, 여행을, 말 찾, 말을 찾자. 말, 말, 말. 으, 으, 딱깍. 아, 그렇구나. 그건 모드였구나. 하하하. 으, 다, 타락. 밥이 되어간다. 어차피 난 갑옷이 있으니 상관없어. 근데 이십 편 안에로 끝날 것 같더니 한 편 안에 끝나? 는 건 말도 안 되지. 늪지대, 늪지대. 닭. 아, 다이아 한 개. 다이아를 찾, 다이아를 찾으러. 수지꿀!
으! 왜 그러니? 위험하기 싫이. 아! 아! 또 누가 떨어졌어. 그냥 무시하고 내려가. 인챈트 해야지. 아, 나중에 말 갑옷에다가 인챈트를 하게 된다면. 아, 깜짝이야. 아, 철 필요 없지. 햇불 라이터. 헉! 금이다, 금이다, 금이다. 금, 금. 페, 페페레. 십일에서 파는 게 확실히 잘 나오니까. 오, 용암 있다. 밝다. 익스트림 일이니까 에메랄드도 나오겠지. 여기 뒤로 돌아가면. 왜 그러니, 왜 그러니, 왜 그러니. 헐. 헐? 헐. 난 도망간다. 살았다. 타타타타타. 흔히 엑스레이를 쓰면 Y가 에메랄드! Y가 오 아니면 팔 정도에서 다 잘 나오던데, 엑스레이 쓰면. 왜 그런 거지?
어찌됐든 이건 컴퓨터 크래프트인데 컴퓨터가 별로 쓸모가 없어. 다이아를 못 캐. 다이아나 엄청 많이 들. 아, 다이아 그거 곡괭이 할 때 다이아 세 개 드는지. 아, 아, 그런 방법도 있겠구나. 여기에 그게 있어야 되는데. 어? 뭐야 이거? 이건 또 뭐야? 이거 조합, 조합 그것도 여기 있다. 크래프팅 터틀. 이걸로 크래프팅을 하는데, 조합을 하는데 움직이는 조합대. 아, 횃불. 횃불 뒤에서 뜯어가자. 횃불 두 개로 절약을 합시다. 어, 몹 트랩을 왠지 모르게 전에 다른 서버에서, 아니 어떤 서버에서 몹 트랩을 만들었는데 참으로 조-, 몬스터의 에이아이는 단순했던 것. 어, 예를 들어, 어, 가서 몬스터가 여기 있다고 할 때 제가 여기 있고 여기 밑에 이런 물이 있으면 제가 여기서 못 나오는데 딱 좀비가, 좀비가 그 만약에 여기에 물이 없으면 이렇게 있는데 어, 물이 있으면 이렇게 축 빠져요. 참으로 신기한 에이아이. 그래서 네 칸짜리로 좀비만 계속 스킬도 되고 거미는 왠지 모르게 시험하기가 짜증나고 엔더맨은 물에 빠지면 바로 텔, 텔포하고.
아, 렉 걸렸다. 아, 그래서 creeper랑 좀비랑 스켈이 먹힌다는 그런 신기한 사실. 아! 횃불! 저걸 응용해, 응용해가지고 맨 끝에 물을 해서 몬스터가 위로 올라오게 한 다음에 용암으로 끝내고 아이템을 밑에서 회수하면 나이스. 특히 집 천장에 횃불 한 개도 안 받고 그러면 될 것 같은지. 아니면 주민으로, 어, 그런 방법이, 그런 방법이 있다니. 주민으로 좀비를 끌어서 나중에 몹 트랩도 만들어야겠다. 몹 트랩 감자. 아, 몹, 몹, 몹 트랩 강좌. 만약에 집에 조, 아, 주민이 있을 때 그런 걸로. 오, 역시. 근데 와이 칠에서도 용암이 나오네? 안 나올 줄 알았는데. 어찌됐든 이 컴퓨터 크래프트는 여기서 이 편에서 마지막 편으로 끝날 것 같고, 그 다음은 그냥 평범하게 몹 트랩. 역시 몹 트랩. 응용을 잘하면 횃불이 없다. 횃불이. 나이스 토치. 아, 응용을 하자. 이러면 용암이 밝기가 있어서 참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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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아 뜨 뜨 뜨 뜨 뜨. 언젠간 이 컴퓨터 크래프트에서 스카이블로 갈까? 스불도 괜찮은데. 아니면 신기한 모드. 어, 어, 모드 팩. 아, 확실히 테킷, 아, 테킷은 너무, 그, 빅디그, 빅디그, 빅디그. 광물 추가인가? 그거 해보고 싶다. 이런 어려운 모드는 배워야 하기 때문에 하기가 싫어. 지는 사실이 탓, 탓, 타락, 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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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탓. 벽돌은 역시 나올 줄 알았어. 엑스레이요. 역시 엑스레이의 힘. 엑스레이를 안 썼지만. 아까 용암이 있던 곳으로 가야지. 잠깐 어두워도 내가 안 보인다. 이럴 수가. 내가 안 보인다. 아, 맞다. 아하하. 일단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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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터. 물이 어디더라? 아, 지금 내가 옵시시, 옵시디언을 얻어야 되는 거지. 네 개를. 그때 지금 양동이는 두 개. 아, 여긴 어디? 아, 깜짝이야. 무서운 거만, 무서운 건 줄 알았네. 응. 횃불이 여기 있다니! 의한이 여기에 갈 방법이 막혔어. 이거 무한